네, 안녕하세요. 수능 세계지리 오늘은 대기대순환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그 아래 나타난 바람들의 방향, 비가 오는 지역과 안 오는 지역 이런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대기대순환은 지구과학에도 나오는 얘기인데 우리는 세계지리에서 전 세계 기후에서 어떤 지역은 비가 오고 어떤 지역은 왜 건조한지 이런 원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전 지구적인 바람의 흐름, 공기 흐름인 대기대순환을 먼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기대순환은 왜 발생할까? 공기가 흐르는 이유는요, 멈춰있지 않고 지구가 불균형하기 때문이에요. 태양열이 적도는 매우 뜨겁게 에너지가 과다하게 들어오고 극지방은 너무 춥다 보니까 이 지구의 자연 시스템은 이런 엇나간 거를 맞추려는 그런 자동적인 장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뜨거운 공기는 북쪽으로 가고 차가운 공기는 남쪽 적도로 오게 되는, 물론 아니, 적도로, 남쪽이 아니라 그런 시스템을 가지게 됩니다. 참고로요, 이 수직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땅에서 하늘까지 뜨거운 공기는 상승하게 되고요. 그러면 저기압이 되고 비가 만들어지고 구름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차가운 공기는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옵니다. 이건 그냥 과학적인 원리예요. 그리고 요거는 하강기류가 형성되면은 그 지역은 맑은 날씨가 나타나게 됩니다. 사막이 될 수도 있겠죠. 요거를 기억하시고 지금부터 공기 흐름이 왜 이렇게 되는지, 요런 바람이 왜 이렇게 되는지 볼게요. 자, 이 왼쪽은 자전이 없는 경우의 지구이고 요건 자전이 있는 경우입니다. 먼저 간단한 거, 자전이 없다면 되게 간단해요. 적도에서 뜨거운 공기가 상승해가지고 얘네가 이제 우주까지 가진 않으니까 남북으로 갈라지겠죠. 극지방으로 가는데 차가운 공기, 극쪽의 차가운 공기는 내려와서 요렇게 적도로 흐릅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도 올라간 공기가 요렇게, 내려온 공기는 요렇게 해서 그 북반구에서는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는 북풍, 남반구에서는 남풍만 부는 요런 단순한 시스템이 만들어졌을 텐데, 지구에는 산도 있고 바다와 땅이 다르고 또 지구가 돌돌돌 돌기 때문에 요런 단순한 공기 흐름이 아니라 우리가 대기 대순환이라고 부르는 조금 복잡한 모습이 크게 세 가지의 공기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번 왜 그런 흐름이 나타나는지 여기 발생 원리 1, 2, 3, 4번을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적도에서 시작이 됩니다. 적도에서 뜨거워진 공기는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간다고 했죠? 첫 번째, 뜨거워진 공기가 우주로 상승합니다. 근데 이 공기가 우주까지 쭉 가는 게 아니라 공기가 모여있는 대류권의 끝까지만 가거든요. 그걸 대류권 계면이라고 부릅니다. 대류권 계면에서 이렇게 남북으로 갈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데 여기서도 북극까지 한 번에 쭉 가면 좋은데 요쯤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공기가 정체돼서 더 이상 북쪽으로 가지 못하고요. 여기서 동그라미 2번에 여기서 정체된 공기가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땅으로 떨어집니다. 그게 바로 동그라미 2번이에요. 여기서 이제 그럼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2번. 그러면은 하강 기류가 만들어지네요. 그래서 이 떨어지는 지역이 남북위 2, 30도 남북 회귀선 부근인데 이쪽에서는 북반구건 남반구건 이렇게 떨어지는 부근에서는 날씨가 되게 맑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사막들이 요 주변에 나타나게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를 우리는 아열대 고압대라고 부르고 그림에서 지금 맑은 날씨가 나타나죠. 자, 이렇게 남북회귀선으로 지상으로 떨어진 바람은 다시 북쪽과 남쪽으로 갈라져서 흐르는데 원래대로라면 이런 식으로 남북으로 이렇게 흐르겠죠. 근데 이 바람이 지금 보면 약간 휘어졌잖아요. 그거는 지구가 자전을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 가지 원리가 있지만 간단하게 전향력이라는 게 힘이 작용해서 북반구는 오른쪽으로 가던 방향의 오른쪽, 이쪽으로 가던 방향의 오른쪽, 남반구는 가던 방향의 왼쪽, 왼쪽으로 해가지고 바람이 요렇게 요렇게 휘어서 저위도 지역에선 요런 바람, 요렇게, 중위도 부근에선 요런 바람, 이렇게 요렇게 가는 바람이 만들어지는데 여기 옆에서 보면 요런 식으로 나누어진다는 거죠. 요렇게 하강기류가 남북으로. 자, 근데 이때 이 전향력으로 휘어진 바람들을 중위도에서는 편서풍이라고 부르고 적도로 흐르는 이쪽 저위도에서는 무역풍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바람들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동그라미 3번의 내용이죠. 아열대 고압대에서 하강하는 기류가 남북으로 갈라지는데 이게 전향력 때문에 휘어가지고 이쪽에선 서풍이 되고 이쪽에선 동풍이 됩니다. 그래서 편서풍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우리 그 다음 얘기를 할 텐데 처음에 선생님이 이 뜨거워진 공기가 적도에서 올라간다고 했죠. 그때 처음에 적도에서 공기가 상승하는 것과 동시에 극지방에선 너무 추워가지고 하강기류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이 하강기류가 만들어지는 게 첫 번째 또 같은 첫 번째 시기에 만들어졌다고 보세요. 근데 그러면 이 떨어진 공기는 지상으로 흐르겠죠. 이 지상으로 쭉 내려오는 이 공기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극동풍. 엄청 추운 북극의 바람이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내려오던 추운 바람과 올라가던 편서풍이 만나는 지점이 있겠죠. 그게 바로 우리 중위도 지역 사람들이 있는 비가 많이 오는 남북이 5, 60도 온대 기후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대 전선대라고 부르는데 비가 어느 정도 많이 오죠. 비도 오고 눈도 오고, 그죠? 어쨌든 강수가 많다는 겁니다. 자, 요거를 이 위에다 그려보면 그럼 여기는 다시 이렇게 차가운 바람과 따뜻한 바람이 만나가지고 두 개가 만나서 더 이상 어떻게 합쳐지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겠죠. 상승기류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올라간 게 또 우주 끝까지 가지 못하고 다시 갈라져 가지고 요게 다시 요렇게 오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서 다시 얘가 올라간 게 요렇게 갑니다. 그럼 지금 자세히 보면 하나의 공기 흐름 이렇게 처음에 만들어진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하강기류로 인해서 이렇게 남북으로 갈라지면서 또 요게 다시 여기서 만나가지고 올라가서 요 가운데 있는 간접순환 흐름까지 해서 세 개의 공기 흐름이 만들어지죠. 요거는 그 남반구에서도 똑같이 작용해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 지금 그림은 안 그릴게요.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남반구에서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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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면서 적도에서는 공기가 상승해서 적도수렴대라고, 이름은 여러 가지가 그냥 있는데 그냥 보기만 하세요. 나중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비가 오고 여기서는 하강기류 때문에 건조하고 맑은 날씨가 나타나고, 여기서는 다시 극동풍과 요게 만나가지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는 상승기류니까 비가 오고 극지방은 추우니까 하강기류만 많고 해가지고 만들어지는 요런 지구 전체적인 공기 흐름의 원리, 요것을 대기대순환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다시 볼까요? 자, 남극에서도 이렇게 내려온 바람이 극동풍이 이렇게, 이름은 똑같아요. 극동풍이 불다가 여기서 갈라진 이 하강기류에서 갈라진 무역풍과 편서풍을 만나가지고 여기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이 중위도 부근에서. 그래서 이렇게 상승한 바람이 다시 이렇게 이렇게 가고 또 하나는 또 이렇게 다시 가고 해가지고 여기도 하나, 둘, 셋, 세 개의 공기 흐름이 만들어졌죠. 자, 여기까지 해서 대기 대순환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